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방울토마토와 복숭아를 이용한 샐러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복숭아를 얇게 썰어 주었고요. 방울토마토도 먹기 좋게 썰어 주었습니다. 부추도 먹기 좋은 길이로 잘라 주었습니다. 로메인 상추를 툭툭 손으로 찢어 넣고요. 히말라야 핑크솔트를 갈아 넣었습니다. 오색 후추도 갈아 넣었고요. 양은 느낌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올리브유입니다. 레몬즙을 내서 첨가해 주고 있습니다. 저는 한 개를 다 넣었습니다. 방울토마토를 많이 넣고 싶어서 더 썰어 넣고 있습니다. 복숭아랑 방울토마토는 오늘 낮에 수확한 것이라 보기에도 신선하게 보이네요.
음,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아?
마지막으로 견과류가 있으면 같이 넣어줍니다. 저는 해바라기 씨를 넣어서 복숭아 토마토 샐러드를 완성하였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또 만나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